삶과 세상을 보다 나아지게 만들려는 노력의 결과가 신통하지 않았다고 실망하거나 분개하지 말라. 한 세대만의 세상을 천국으로 만들 순 없다. 조금이라도 개선했다면 그 인생은 충분히 가치 있었다고 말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욱이네 독서방의 박성희입니다. 오늘은 위대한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의 젊은이를 위한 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놀드 토인비는 천팔백팔십구 년 영국의 의사 집안에서 태어나 천구백칠십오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 모두 의사였죠. 어머니는 역사 교과서를 쓸 정도의 역사학자였고요. 토인비의 옥스포드 대학 시절 전공은 고대사였습니다. 근현대사에 대한 관심은 대학 졸업 후 사적조사차 그리스 아테네와 이탈리아 로마에 머물면서 생겼다고 합니다. 이십 세기 초 발칸 반도를 둘러싼 당시의 국제 정세가 이천삼백 년 전 그리스에서 내전이 시작되던 때와 흡사하다는 사실에 화들짝 놀랐다는 겁니다. 토인비는 천구백십구 년 파리 강화회의에서 영국 측 지역 전문가로 활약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그 유명한 역사의 연구 집필에 착수해 삼십일 년 만인 천구백오십팔 년 열두 권의 대작을 완성했습니다. 여든이 넘어 역사란 도전과 응전의 결과이며 발전은 창조적 소수에 달렸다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이어서 천구백칠십일 년과 천구백칠십사 년에 젊은이를 위한 두 권의 책을 펴냈습니다. 미래를 살다와 삶의 선택이 그것이죠. 젊은이를 위한 대화는 이 두 저에서, 두 저서에서 발췌한 내용을 모은 것입니다. 누군가 질문하고 토인비가 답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죠. 이 책에서 토인비는 인생의 목적, 삶과 죽음, 사랑과 성, 세대 간 괴리 같은 동서고금 모든 젊은 세대의 가슴을 짓누르는 문제에 대한 답을 나름대로 제시합니다. 여성 해방과 인구 문제, 매스미디어 문제도 들여다보고요. 역사 연구뿐만 아니라 현실 정치와 외교 문제에도 두루 관여했기 때문일까요? 위대한 석학의 조언은 오십 년의 세월을 훌쩍 뛰어넘어 오늘의 우리에게도 삶의 본질적인 문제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그는 인생이란 인간성의 합리적인 면과 비합리적인 면의 끊임없는 투쟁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러면서 무엇보다 카르마를 이해하라고 조언합니다. 젊은 세대의 불안과 분노, 절망감, 기성세대에 대한 원망은 윗세대가 마땅히 했어야 할 개혁을 하지 않았다고 여기는 데서 기인하는 일이다. 극히 당연한 일일 수 있다. 하지만 그와 같은 질책은 힘을 지닌 세대가 고의적으로 자신의 직무를 회피하고 유기한 경우에 한정돼야 한다. 우리는 모두 과거 유산, 다시 말해 대대로 누적되어 온 카르마에 의해 제약받는 만큼 누구도 하루아침에 현실을 벗어나긴 어렵다는 사실을 이해하라는 얘기입니다. 토인비는 또 동정심과 관대함을 잃지 말라고 덧붙입니다. 보수적인 이들에게 반대하고 사상과 이상이 잘못됐다 싶으면 저항하고 타파하려 노력하되 미움 없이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폭력적으로 변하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항의의 정당성에도 불구하고 힘있는 세력들이 독선적으로 혹은 바쁘다는 이유로 주목하지 않거나 조소할 경우 폭력에 호소하고 싶겠지만 그래선 안 된다고 힘주어 말합니다. 폭력은 더 큰 폭력을 부를 뿐이라는 이유죠. 대신 동시대의 위대한 혼에서 평온과 인내를 본받으라고 덧붙입니다. 토인비는 교육이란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이해시켜 바른 생활 양식을 찾는 과정이라고 규정합니다. 또 지식인의 목적은 최대의 이익이 아니라 최대의 서비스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혼에 대해서는 이렇게 당부합니다. 사람의 본성은 복잡 미묘해서 일부 일처제를 평생 유지하는 것은 어렵지만 아이들에게 미칠 영향을 생각해서 가능하면 참아보라. 그러면서 그는 젊은이들에게 시간이 나는 대로 고전을 읽어보라고 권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괴테의 파우스트, 성 아우구스티누스의 참회록, 십팔 세기 영국 역사학자 에드워드 기번의 로마 제국 멸망사, 영국 시인 윌리엄 워즈워드의 불멸의 생명의 계시, 단테의 신곡 등을 꼽았습니다.
책 서두에서 인생의 목적으로 사랑과 지혜의 활용, 창조 세 가지를 꼽은 토인비는 책 끝머리에서 죽을 때까지 젊은이의 정신을 잃지 말라고 역설합니다. 젊어선 다들 우리는 윗세대와 다르다. 완고하거나 편협하지 않고 체면에 얽매이지 않는다고 되뇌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어느새 자신들이 그토록 반대해 오던 것들에 익숙해진다. 중년이 돼도 방어적이고 억압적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 사랑으로 적의를 이겨내도록 노력하라. 지금까지 위대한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의 젊은이를 위한 대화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아욱이네 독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